안녕하세요. Samil 농원입니다. 오늘은 어제가 추석 8월 한가위가 어제가 하루가 지났네요. 그래서 오늘 심심해서 꼬맹이 소나무라고 조그만 소나무를 한번 가져와 봤어요. 가져와 봤는데 오늘 요거를 수형을 한번 교정을 하려고 그래요. 수형을 한번 잡아보려고 철사를 걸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이건 지금 현재 이 수형이 너무 이쪽으로 꼬부러들어서 이쪽으로 너무 숙었어 이쪽으로. 그래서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한번 펴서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좀 낮게 보입니다. 이런 식으로. 너무 옹삭해 이거는. 나무가 농삭해서 이렇게 잡아줘야 좀 목대 좀 보이고 좀 시원시원하게 보이죠. 너무 이렇게 수그러들어서 이게 별로 안 좋아 보이는 것 같아. 이렇게 목대가 보이게 한번 지금 현재 이렇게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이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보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번 철사를 한번 감아 보겠습니다. 이거를 철사를 감아서 살짝 쉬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감아서 감아봅니다. 이렇게 너무 옹삭해. 이게 나무가 시원시원해 보이는데 너무 옹삭해서 안 좋아 보여요. 그래서 이거를 좀 허리를 좀 펴주려고 그래요. 이렇게 한번 허리를 한번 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허리를 좀 펴줘야지. 아이고, 허리 아프겠어. 이게 뭐 허리 아플 것 같아 갖고 안 될 것 같아. 이거 하나 갖고 되려나 모르겠네요. 이 철사가 가늘어서. 그렇지 않으면 하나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좀 펴지네. 좀 펴집니다. 펴지네요. 하나 더 감아보려고 그랬더니 하나 더 감으니까 좀 펴지네. 좀 펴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펴야지. 아유, 너무, 너무 꼬부러들었어. 이런 식으로 펴졌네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펴졌습니다. 조금 이렇게 그렇게 해야 목대가 이렇게 아까 고기 좀 보여. 이렇게 이렇게 아마 민이라도 고기 좀 보여주면 좋습니다. 이게 암만 꼬맹이 소맹이 소나무라도 고기 좀 보여야지 좋지, 시원시원해 보이지. 그렇지 않으면 너무 옹삭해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감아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공만 잡아놓은 설렁설렁 감아봅니다. 이렇게 설렁설렁. 철사걸이 오래간만에 해보네요. 철사걸이 농사철에 농사 짓다가 나무 손볼 새가 없어. 그래서 오늘은 어제 8일 추석이고 시간이 좀 나골래 한번 심심하골래 한번 철사걸이 한번 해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잡아줘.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정면 이런 식으로 만들 거예요. 정면을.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요게 상이 되게, 요게 상이 되게 만들 겁니다. 요게 상 되고, 요거는 이것도 조금 해도 나무가 뭉쳤어. 벌써 나무가 조금해도 뭉쳤습니다. 나무가 조금 해도 뭉쳤어요. 자, 요것도 한번 또 철사를 감아줘야 돼. 요것도 철사를 한번 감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무가 조금만 더 벌써 뭉쳤어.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감아줘요. 감아서 일단 단이 돼야 돼요. 단이 제일 중요해. 나무는 단이 성립이 돼야지, 단이 안 되면은 나무 보기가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단이 이렇게 단을 만들어 줘야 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요게 고개가 좀 더 피해 줘야 돼. 이런 식으로 부러지지 않게 이렇게 고개를 좀 펴줘야 돼. 고개를 이렇게. 그래 고기 좀 보여요. 이렇게 고기 보입니다. 아까는 안 보였었잖아요. 이렇게 이 단은 좀 내려와야 돼. 이렇게 이 단은 이렇게 좀 내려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내려봅니다. 이거는 내리고 요것이 상이 되고 요것이 다시 또 내려가요. 이렇게 이렇게 뭉쳤어요. 뭉친 가지는 풀어줘야 돼. 뭉쳤어 벌써. 이렇게 뭐 벌써 뭉쳤어요. 조그만 가지가.
뭉치면 안 좋다고 봐요. 뭉치면 안 됩니다, 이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밑으로 쳐진 것도 있고 그러네요. 요거 그 다음에 요거 밑에 단이 있어요. 밑에 단 이게 쳐진 거는 잘라줘야 돼요. 요거 쳐졌습니다, 이거. 이거 쳐졌어요. 이렇게 쳐진 거는 잘라줘야 돼요. 잘라주고, 그 다음에 요것도 이쪽 단 몇 가지를 하단을 이런 식으로 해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것도 한번 감아 보겠습니다. 요것도, 이건 감다 말았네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갖고 요 후단, 뒷단을 이렇게 틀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틀어봅니다. 이렇게. 틀어보면 단이 되죠? 이렇게. 요것도 이쪽으로 펴줘야 돼요. 이렇게. 부채살, 이 부채살 마냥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이게 부채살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단이 돼요. 이렇게. 묵은 손을 잘라줘야 되고. 자, 이렇게 많이 펴졌습니다. 그럼 요거는 이 상태도 앞면이, 전면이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뿌리로 봐서는 이렇게 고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여기 보세요. 이렇게, 이런 식. 그럼 이런 식으로 하면은 여기 뿌리가 이쪽이 안 보여요. 여기가. 그래서 전면을 이쪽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전면을. 그러면은 요거를 전면으로 이쪽 해야 되니까 이거를 틀어줘야 돼. 이렇게. 조금 이렇게 틀어줘서 이게 이렇게 와야 돼. 이게 전면이니까 이게 전면으로 봐야 돼요. 이렇게. 여기 이 뿌리가 보여야 돼요. 이렇게. 밑에 밑둥이 보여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해줘야지, 전면을 이런 식으로 하면 밑에가 안 보여요. 여기가 밑에가 안 보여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근데 고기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고기 이런 식으로 보여야 돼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잡아줘야 됩니다. 이렇게 잡아주고 2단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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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이렇게. 벌써 잎새가 길어갖고 별로 볼품이 없네. 잎새가 짤막짤막 해야 되는데 요것이 상이 되겠습니다. 요게 상이 되고요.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위로 솟은 거 이런 건 잘라줘야 돼. 이건 필요치가 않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것도 소승가지가 있네요. 이것도 조그만 거. 지금 요 단이 여기 보세요. 요거는 가늘어도 이런 식으로 해줘야 돼. 이렇게, 이렇게. 가늘어도 무시하면 안 됩니다. 이 가지 하나 보고 하는 거니까 요것도 이렇게 잡아줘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살짝 한번 철사를, 가늘은 철사를 해서 이걸 살짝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요거를 철사를 이렇게 감아요. 이렇게 감아서 이렇게 와서 요거를 밑으로 잡아줘야 돼요. 조그맣다고 이거 무시하면 안 돼요. 이게 나중에 이게 큰 중요한 가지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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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세요. 이렇게 잡아줘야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러면 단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여기 상이 되죠? 여기 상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러면은 지금 이 단은 지금 이 시생지를 쓰는 겁니다. 시생지. 이거 시생지로 이용하는 거예요. 이거를 자르지 않고 목대가 나중에 클 때까지 요거는 계속 키울 겁니다. 이건 키워야 돼요. 이렇게 해서 요거는 키울 거니까 잎사귀가 너무 길어. 이렇게 해서 안초롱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요거 자를 때는 가위가 잘 들어야 돼요. 이게 잘 들어야 이쁘게 잘라지지, 그렇지 않으면 막 씹히면은 안 좋아요. 이렇게. 잎사귀가 너무 많아서 자르는 거예요. 안 자르도 되고 안 잘라도 되는데 한번 잘라보는 겁니다. 안 이쁘게 이렇게. 아직 11월 때 한 달은 더 커요. 지금 자르지 않는 게 좋긴 좋은 건데 겨울 날라면은 근데 아직까지 한 달은 더 커. 그래서 지금 자르는 거예요. 이거 추울 때 자르면 별로 안 좋지, 이게. 이렇게. 자, 훨씬 낫죠? 이렇게. 훨씬 낫습니다, 이게. 이렇게. 이거는 시생지. 이건 시생지로 쓸 거예요.
이거는 그대로 키워야 돼요. 요거는 이건 그대로 키울 겁니다. 자, 아까보다 훨씬 낮게 보입니다. 아까는 이게 막 숙어갖고 오삭하게 보였는데 이게 뭐 고개를 좀 들어주니까, 이게 분재는 자꾸 고개를 숙여줘야 되는데 이거는 반대로 고개를 올려주니까 훨씬 나네요. 올려줘야 돼, 이거는. 고개를 올려주니까 훨씬 낫습니다. 이거는. 아, 이렇게 해서, 자, 수형 교정을 해봤습니다. 요거는 이쪽은 이게 없으면 훨씬 이쁘네. 이런 식으로. 그죠? 이런 식으로 훨씬 이쁘잖아요. 이렇게. 이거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 희생지니까. 나무 키우려면 이거 키워야 돼요. 그래야 이쪽이 좀 많이 크지. 그렇지만 이걸 자르면 잘 안 커요. 도장지만 많이 생기고. 그래서 이걸 키우는 겁니다. 그래서 분재를 키우던 조경수를 키우던 희생지를 최소한 활용할 수 있으면 활용하는 것이 좋다고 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